피지컬 훈련이야, 피지컬 훈련. 선 나가지 말고 임마.
<laughs>
밖은 지뢰밭이야 생각해. 아 잠깐만, 이거 스승 잡기술도 따라한다고? 평타 치면서?
<laughs> 제발. 아 제발. 소원 들어주시나요? 소원 들어주시나요?
너 이제 말대꾸 하지마.
<laughs> 소원 들어주시나요?
나 이제 스파르타로 간다. 말대꾸 하지마.
어. <laughs>
바로 쓱싹김치. 솔직히 말하면 모릅니다. 누군지 몰라요. 처음 본 분이에요. 근데 이제 방송을 하시는 분이더라고요. 저한테 이제 요네를 배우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. 푸제짱도 있고 다른 분들도 있는데 이제 제가 좀 만만해서 혹시 찔러본 건가요?
아 아니, 아니.
어떻게 하다가 이제
아 진짜 정말 아닙니다.
그럼 어떻게 하다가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하시게 되신 건지.
아 저 원래는 한호준님 보다가 응 응 네?
아 잠시만요. 아 잠깐만요. 아니 뭐라고요?
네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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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좀 예전에요, 예전에. 보다가 릉빵님이랑 같이 하는 영상 봤는데 그 너무 재밌어 가지고 그 뒤로 계속 유튜브 챙겨 봤거든요.
저 근데 너무 좋은 게 이게 솔직해서 좋아요. 사실 제가 이렇게 앞에 있는데 한호주 씨나 뭐 다른 분 얘기가 얘기를 하기가 이제 쉽지 않을 텐데 네 면상 보고 존나 웃겨서 본 거다 이렇게 좀 솔직하게 얘기해 주신 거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
입문은 제가 아니지만 이제 우주 씨를 보다가 저랑 어떻게 합방을 어, 하게 됐는데 그것 때문에 봤다 이런 느낌인 거죠.
아 네. 그렇죠.
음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죠.
저 원래는 서포터인데
아 원래 서포터시구나.
근데 그니까 제가 좀 서폿을 하면서 좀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. 약간 서포터는 이겨도 그냥 뭐 아 해 약간 해지, 버스충 이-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제이의 릉빵님이 되고 싶어 가지고.
아 그쵸 그쵸. 예? 아니 그러니까 야망이 확실히 있으시구나. 근데 야망을 키우시려면 이제 옆 동네 푸대짱이나 이제 한호주 쪽을 갔어야 되는데 이게 저도 지금 침몰 중이거든요.
네. 아니요. 잘하시잖아요.
자세히 못 들었어요. 뭐, 몇 살이세요?
네. 저 한창 롤 잘하는 나이 딱 열여덟 살입니다.
예? 그 혹시 빅뱅 아세요?
네. 알아요. 그 어머 엄마가 좋아했어요. 네.
혹시 그 승리 씨도 좋아하시냐고. 그러니까 편하게 말씀해주세요. 그러니까 삼촌이라고 하고 싶어요? 아니면 오빠라고 하고 싶어요? 솔직하게.
아 솔직하게요? 삼촌이 편하긴 하죠.
이런 개새끼.
릉빵이 님과 나이가 비슷
아, 이 개 같은 년이. 아.
아.
근데 혹시 뒷무빙을 뒷무빙을 안 치는 편이긴 하네.
어? 아니 이거
아니 나 피 빼려고 한 거야.
<laughs>
봐줘? 딱 말해봐. 조금 봐줘?
응.
어?
아.
<laughs> 아니 잠깐만. 씨발 내가 질 것 같은데? 아니 뭐야 씨발.
<laughs> 할 것 같은데.
아니 잠깐만.
<laughs>
들어와야지. 들어와야지.
어, 어, 인생 진짜. 아! 아, 씨.
<laughs> 아니 근데 나쁘진 않다. 오케이, 인정할게.
아, 진짜요?
너에 대한 평가를 조금 해보자면, 근데 추한 게 아니라 애초에 그냥 살짝 전투력 측정하려고 한 거예요.
<laughs>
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태권도를 가르쳐. 근데 태권도 가르치는데 얘가 막 그냥 기본적인 발차기도 못 차. 그러면은 자질이 없으니까 그냥 집으로 꺼져서 그냥 공부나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찌됐든 일, 일자.
아.
그러니까 이게 일자가 혹시 뭔지.
어.
아 오케이 넘어가. 야, 너, 이, 이거 위에가 좀 좁으니까 너가 아래로 가.
어.
너 이거 노렸지 혹시?
아니야. 아니, 정말.
그러니까 문도 Q, 그러니까 스킬은 뭔지 알지?
어.
스펠 다 써도 되고 그냥 시칼 던져가지고 상대 잡으면 돼.
어.
알겠지?
알았어.
오케이. 피지컬 훈련이야. 진지하게 임해.
알았어. 아. 어. <laughs> 아, 씨. 아! 잠시만.
야 잠깐만. 야 너 군사 군사 분계선 넘지 마라.
근데 이거.
자꾸 선 넘네?
<laughs>
너 군사 위병소 걸린다 이거? 자꾸 아니 자꾸 휴전선을 넘을라 하네?
알았어. 알았어. 어.
야 근데 문도핑 안 해본 거 맞지?
어. 뭐야, 아니, 이게 큐굴이 돌아? 아니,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억울해. 아니.
아니 잘한다. 생각보다 잘하네?
아, 그래?
한 판 더 하자. <clears throat> 제대로 잘 가봐. 오케이 좋다. 야! 야!
<laughs>
아니 그니까 이게 아니 뭐야 근데?
<laughs>
진짜? 그니까 이거 뭐, 뭐 그니까 이게 일자라고 생각하는 거야? 오케이 넘어가.
아니, 내가.
이거 이기면 소원이야. 집중해.
어.
피지컬 훈련이야. 피지컬 훈련. 선 나가지 말고 임마.
<laughs>
밖은 지뢰밭이야 생각해. 아 잠깐만 이거 스승 잡기술도 따라한다고? 평타 치면서?
<laughs> 제발. 아, 제발. 소원 들어주시나요? 소원 들어주시나요?
너 이제 말 대꾸 하지 마. 나 이제 스파르타로 간다.
소원 들어주시나요?
말 대꾸 하지 마.
어. <laughs>
다음 웨이브까지 싸울 거야. 이런 걸어도 되긴 해. 사실 우리가 미니언 많잖아 지금.
어, 기?
괜찮아. 뒤로 쭉 빼봐. 그래 막아줄게. 천천히 kiting 해봐. 아니,
어, 좀 그만하라.
아니 나 왜 장막이 없지? 나 장막을 근데 쓴 적이 없는데 왜 장막이 없음인데? 아 진짜로?
아, 어?
블츠 그냥 볼 생각 해봐. 오케이 가. 블츠 스턴 걸어봐. 블츠 봐 블츠.
아, 내 킬이야!
괜찮아 괜찮아.
아, 너무 아깝습니다. 아, 이게 내 입에.
아니 렐 나쁘지 않은데?
정말?
그렇게 한 번씩 원딜이랑 턴 반대쪽일 때 미드 한 번씩 갔다 오는 거야.
응.
가자! 큐야 가자!
보자고?
기다려 기다려. 내 위치 봐야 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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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잠깐만, 이거 나 그게 안 나왔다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잡을 것 같은데?
아래 가 그냥. 좋은데.
어, 물어봐.
나 장막 없다. 네가 막아줘야지 큐야? 그렇지.
<laughs>
아 왔다 왔다. 까비. 야 텔 탔다. 와봐.
아니, 골카를. 어?
괜찮아 괜찮아. 안 좋아. 오케이. 큐야 가지 마봐.
어? 아니, 진짜 이 피로 안 간다고?
어 절대 가지마. 한 번 더 오거든 이거.
아, 진짜 야수의 심장이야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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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렇지. 그거야. 큐야 그거라고.
어, 아.
이런 크랙 플레이 해야 티어 올라가는 거야.
나 이거 하나 먹어도 돼?
어?
아, 아. <laughs>
큐야
어?
뭐해? 어? 어?
<laughs> 아, 어, 왜요?
아니 아니 여보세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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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버릇이 너무 나쁜데?
어, 왜요?
뭐야? 너 혹시 유미 할 때도 라면 먹으면서 막 다 세배 먹은 거 아니지?
이거, 이거 뒤에서 어.
아니 잠깐만 큐야? 삼촌 삼촌 화나 삼촌 화낸다?
아, 이걸 이기네.
아, 지지.
어, 아니 장로 어떻게 뺏어? 더블로 먹은 거야?
어, 어.
어제도 우리가 처음에 얘기한 게 있잖아?
<laughs>
근데 내가 일 대일을 해봤는데 숙련도가 많이 없는데도 이제 그 일 대일을 했었을 때 그 정도면은 너 진짜 나쁘지 않아.
어. 어, 어.
문도 피고 하는 것도 보면은 살짝 재능 있거든?
아, 진짜? 어.
그니까 그냥 유미만 하자. 너 재능을 받쳐주기엔 이 다른 애들이, 그니까 너, 너가 너무 과분해 이 애들한테.
<laughs> 어, 어,
영화나 애니 막 이런 거 보면은 주인공이 원래 힘을 숨기고 다니잖아.
어.
너도 좀 이제 힘을 좀 봉인하자.
어. 어, 힘을 숨긴 유미가 되라.
어, 그게 맞는 것 같아.
<laughs>
재능 살짝 있으니까 칼챔 좀 하면서 이제 내가 한 번씩 이제 그 좀 염탐 좀 하러 갈게.
어, 어. 알았어.
오케이. 큐야, 삼촌 놀아주나 고생 많이 했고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할 말 있나?
아, 그거 뭐해 뭐해 큐 해주면 안 돼?
이게 씨팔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나. 아니 열 살 차이가 나는데 이게 뭐에 뭐에 껴을 해달라는 거 진짜 말이, 아니 말이 되나 이게? 오랜만에 이제 젊은 친구의 그 어? 순수한 그 면과 그 파이팅 넘치는 대가리 꽃밭 느낌의 어? 그 엠지랑 이제 말 좀 섞으니까 뭔가 사람 사는 느낌은 나긴 하네요.